나는데?
안녕하세요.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님들 hi!
Hi hi.
님들 hi?
저는 지금, 그냥, 제가 한번 듀얼 블레이드를 키우고 싶어서 하고 있는데, 제가 지금 친구랑 만날 거거든요.
님들 hi? 메르세데스 할까?
꿀랭님이랑.
은활 할까?
지금 원래 게스트는 무조건 꿀랭입니다.
안녕. 안녕.
안녕.
아유, 모기 물렸다.
Hi.
하얗게 물렸다, 모기. 이상해.
조심해. 나 이상한 목일 수도 있어.
여러분, 여름철에 모기 조심하세요.
네.
이 영상은 여름에 올라갑니다.
이건 또 뭐죠? 조용히 하세요.
예. 메르세데스 할까? 메르세데스.
이거, 여긴 맵이 쉽네요. 아, 여기 왜 쉬워?
아, 나 여자 하긴 싫은데, 제논 하고 싶은데.
헛!
야, 은월도 여자 같아.
쟤는? 어느 남자야?
남자야? 야, 얘 남자야, 여자야?
저렇게 생긴 거지, 남자야. 걔 여자지. 근데 원래 남자인데 걔가 여자인 거지. 아, 그 짜증나. 나
디몬 슬레이어.
남자인 줄 알고 했는데 여자였어. 순간 화났어.
그럼 전 루미너스를 키울까?
루비너스 힘들어.
그럼 전 은월을 키우도록 하겠습니다.
은하 힘들어.
이런.
네가 그 누구 니는 좋은 쓸만한 얘가 있는지 모르겠지만
빨리. 놀자.
퀘스트가 왜 이렇게 많죠? 아, 짜증나. 주황버섯?
은월 가자, 은월.
주황버섯 먹고 싶은데, 아, 미션이 왜 이렇게 많아?
빡빡빡.
이게 미션 많네? 니마,
와, 은월이다!
이게 미션 왜 이렇게 많냐고요?
시간의 무기는 어떻게 된 거지? 잠들었던 야, 시간의 무기는 사라졌다. 띠띠띠띠띠.
조용히 하세요. 아, 미션!
은월상 랑. 네, 저예요. 얼마 전 모든 무기 파괴.
아, 조용히 해.
냐냐냐냐냐. 또다시 시작인가요?
아, 조용히 하세요.
죄송, 죄송. 기갱 죄송.
아, 미션이. 아이, 미션.
왜?
아, 순간 빡치려고 한다.
<laughs> 미션이. 야, 메인 퀘스트만 깨. 선택은 안 깨도 돼.
아, 선택 깨면 좋지, 너.
야, 오늘 여자였네?
근데 남자라고. 여자래?
여자 같아.
남자라고.
남자야?
머리만 긴 거지,
여러분들 오늘 여자예요? 남자예요?
남자라고.
한번 물어볼까? 댓글로 달아주세요. 남자인지 여자인지.
네. 제가 의심이 많아.
님이 달지 마세요.
아, 저가 달을 거예요?
님 달지 마세요.
아, 근데 저가 달아도 저 걸로 돼 있어가지고, 아이디가.
와, 하데스도스가 24렙짜리 아이템을 줬어요. 응?
뭐 주지?
저 이미 줬잖아요.
아하.
멍충이네.
삭제. 자, 퀘스트 가죠.
아, 퀘스트 깨기 힘들다. 근데 얘가 좀 근데 미션이 쉬워요. 그 대신.
야, 낯선 노비족. 야, 내가 지금 키우고 있는 본캐가 노비족인데 낯선 노비족이래. 아, 얘를 선택하면 안 됐었어.
네. 네, 원래 그래요.
얘 근데 진짜 빨리 죽겠다.
이 구독, 좋아요 치울 순 없나?
아니야, 치우면 안 돼.
아, 치우고 싶어. 예민해. 얘 때문에 스킬도 못 찍겠어.
잠깐만.
아, 왜 이렇게 느리지? 저 듀얼 블레이드를 좋아했어요, 옛날부터.
난 듀얼 쓰고 싶었는데 너가 듀얼 써서 안 골름.
아, 나이스.
아, 2단 점프가 없어.
아, 이 시땡견. 짜증난다. 아, 저 짜증날라해요, 그죠? 아, 미션 너무 많아.
와, 얘, 내가 키우는 애는 MP가 없던데. 누군지 아시려나 다들? 아시겠지?
아, 완전 아파, 잠깐만.
메이플 하는 사람. MP가 부족하야.
아, 잠깐만, 완전 아파.
MP가 없어, 그냥. MP가 부족한 게 아니야.
어, 비비가 없어.
난 MP가 없어.
그니까 좋아요. MP 없는 게 제일 좋아요.
야, MP가 뭔 뜻인지 알아? 마나 포인트 줄임말이잖아.
네.
욕으로 따지면 뭔지 알아?
뭔데요?
안파더 없음. 패드립.
패드를 치지 마세요.
알겠죠?
지금 방송 여러분들이 보고 있는데 그걸 저희 누나도 이 구독을 눌러주셨습니다. 왜 님들은 안 눌러주세요?
야, 그러면 더 안 눌러줘.
죄송합니다.
야, 얘 벌써 2렙 됐는데 키우기가 뭘 힘들어.
그치, 나 4렙이야.
응?
근데 미션이 너무 많아. 문제야, 그게. 아, 짜증나.
빔. 야, 이거 하나 쓰니까
레벨 1. 나이스, 단검. 공격 6, 공격 6. 근데 이게 멋있어. 이게 더 빠르네.
하이 은월상
이게 더 빠르네. 오, 데미지도 세고. 아, 똑같긴 한데. 오! 아, 박쥐. 박쥐 없애야 돼.
끌끌자.
박쥐 끝내야 돼.
크리스티나.
야, 박쥐 오라. 오락가락 하지 말고.
오렌지통.
아, 아파, 아파. 이 짜증.
오렌지통 12마리.
아, 이 징그러운 애 싫어해요. 옛날부터 얘 때문에 짜증났어요. 어떤 게임 있는데.
생각해볼게. 아, 그래?
가지마, 가지마.
지금 가는 거 아니야? 그래? 지금 가는 거 아니라고.
아, 짜증나. 아, 짜증나.
오늘 3렙. 왜?
아, 진짜 키우기가 너무 힘들어. 레벨은 많이 올라서 좋은데, 아, 키우기가 너무 힘들어.
그리고 아래로 내려가는데.
아, 박쥐 때문에. 박쥐도 없애는 퀘스트인데.
핫! 핫! 핫!
박쥐가 안 죽어.
아니, 미스!
아, 진짜.
미스!
아, 이 박쥐, 아씨. 아, 박쥐 오라고!
오렌지 톤.
이 박쥐, 아씨. 왜 이렇게 도적은,
야, 우리 거기서 만나자. 어딘지 알지?
저 어디인지 몰랐는데.
아니, 거기 3단, 거기 그 퀘스트에서 만나자고. 너가 지금 하고 있는 퀘스트. 그쪽에서 만날 수 있어, 내가 알기로.
자, 퀘스트를 다시.
아이씨. 그냥 이거 빼고 할래. 호이자, 오렌지 톤. 넌 누구 잡는 미션이야? 난 퀘스트 없는데, 그렇게.
그냥 다 잡는 미션이라고 해. 생각해, 그렇게. 꿀꿀대지! 가란 말이야. 아, 가, 가. 오, 완전 아파, 꿀꿀. 꿀꿀이 왜 이렇게 아프냐? 레벨이 너무 높은데? 기초보다?
호짜, 호짜. 오렌지 톤, 호짜.
아, 얘 안 잡을래, 그냥 일단.
아니, 분명 퀘스트에서는 칼로 나와 있었는데 왜 여기선 주먹으로 때리지? 신기하네. 여기서 주먹으로 때려.
아니, 잘 보면 칼이에요.
일러스트에서. 에?
아니, 잘 보면 칼이라고요. 아, 칼이라고요.
진짜야?
네.
한번 제대로 확인해봐야겠다.
슬라임.
인벤토리.
난 슬라임 좋아하지. 몰캉몰캉 젤리를 먹고 싶어서.
스틸 너클이라는 거야?
네?
신기. 이게 안 끼고 있으면 공격 5 다음.
피. 아, 아파.
핫, 핫. 오렌지 톤.
빨리 액체괴물 잡아야 돼요, 슬라임.
헛, 헛.
자, 주황버섯 어딨지?
퀘스트, 퀘스트.
니 이거 키웠잖아요. 그때 힘들었어요?
저요?
네.
저요, 그 적성이 안 맞아서 그냥 버렸는데.
아, 그래요? 그건 님이 못 키우신 거네.
나는 걔가 더 좋아, 엔젤리나.
그것만 좋아해요. 그거 원거리를 제일 좋아해요.
원거리.
근데 원거리가 다 약해라는 거.
솔직히 카이저도 키우기 어려워서
아, 진짜 렉.
미션이 너무 많아가지고. 지금 레벨 몇이에요?
레벨 3이요.
저 6이요.
저 님보다 늦게 시작했어요. 이걸 강조해야겠어.
그래도 전 님보다 늦게 시작해도 먼저 할 수 있어요.
니가 나보다 빨리 시작했다고.
저 늦게 시작해도 님보다 더 빨리 할 수 있어요.
내 닉네임 지으느라. 구독과 좋아요. 시바견.
아, 조용히 하세요.
아, 왜 욕 아니잖아.
아, 저 지금 예민하거든요.
<laughs> 왜 예민해, 게임을 하는데.
건드리지 마세요. 아, 조용히.
재미로 하는 게지, 게임은.
아, 이 박쥐랑 그 이상한 외계인
외계인 자식이랑 하고 있어?
아, 외계인 자식 개싫어. 아, 미션 또 뭔데.
시바견만큼 외계인 자식, 이렇게 말해. 외계인 자식 시바견 싫어.
니마 이거 얻고 싶어요. 모자, 그 황금 모자. 왕관 모자.
그렇게 얻고 싶진 않은데, 왜? 얻고 싶어.
얻고 싶으면 말하라고요.
왜, 어떻게 얻어?
어떡해요?
응. 과거의 기억.
네, 잠깐만요. 일단 여기서 영상을 마칠게요. 그러면 안녕!
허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주세요.
그럼 안녕.